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내에서는 어제 서른한 명에 이어 오늘은 오후 여섯 시 기준 서른여덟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속초에서는 열두 명이 확진됐는데 대부분 확진자의 접촉자들이지만 백신 이 차 접종을 마친 돌파 감염자와 어린이집 관련자가 있어 보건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또 동해에서는 강릉 구백팔 번과 접촉한 직장 내 감염으로 베트남과 미얀마 국적 외국인 여덟 명 등 열한 명이 확진됐습니다. 정선에서는 주전발 확산이 이어져 다섯 명이 추가 확진됐고 춘천 네 명, 강릉 세 명, 원주 두 명, 양양 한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강원도 내 누적 확진자는 사천구백칠십이 명으로 늘었습니다. 정선 주전발 집단 감염으로 인해 직원과 인턴 열일곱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강원랜드가 내일부터 카지노 게임장을 임시 휴장합니다. 강원랜드는 비상대책회의를 열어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십팔 일 오전 여섯 시까지 카지노 게임장을 임시 휴장하고 직원 전수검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랜드에서는 지난 십이 일 이후 정선 주전발 집단 감염으로 직원 천삼백여 명이 검사를 받은 결과 직원 일곱 명과 인턴 열 명이 확진됐고 지난 십삼 일부터는 워터월드와 일부 업장을 휴장했습니다. 군부대 부실급식 논란이 이어지면서 국방부가 지난달 급식 개선을 위해 식재료 납품 방식을 경쟁 입찰로 바꾼다고 예고했습니다. 그러자 수십 년간 군납을 이어온 농가와 농협, 강원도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텅 비어있는 반찬 자리와 내용물이 부족한 국. 한눈에 봐도 형편이 없습니다. 최근 강원도 접경 지역의 한 육군 부대에서 나온 급식 모습입니다. 부실 급식 파문에 국방부는 지난달 급식의 재료가 되는 농수산물 조달 체계를 수의계약에서 경쟁 입찰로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장병들의 선호를 반영하겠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러자 그간 농협과 축협 등을 통해 납품해온 농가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같은 재료로 질 좋은 급식을 하는 부대가 많은데 국방부가 부실급식의 책임을 농가로 돌리는 처사라는 겁니다.
배식을 잘못해가지고 이루어진 일을 무슨 조달이 잘못돼가지고 물건을 대주는 놈이 잘못해가지고 이런 결과가 온 것처럼.
현재 강원도에서는 열아홉 개 농축수협이 군부대로 식재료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강원도 군납 물량은 삼만 이천 톤, 금액으로는 천육백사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특히 철원과 화천 등 접경지역 농가에서 팔십사 퍼센트를 납품하고 있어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경쟁 방식이 되면 다른 농축수협은 물론 민간 식품 기업까지 뛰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는 저가 경쟁으로 식재료 품질까지 낮아져 결국 농민과 군장병 모두 피해를 본다며 경쟁 입찰 방식 전환 철회를 공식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군부대 입장에서는 저가 입찰하게 되면 이게 품질이 좀 좋은 품질이 가야 되는데 이게 또 저가 품질하다 보면 부실 급식에 대한 논란이 발생할 소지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국방부는 세부 계획에 대해서는 함구하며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지금 경쟁 구도를 해야 된다는 것은 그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방향으로 정리는 될 것 같은데.
군부대 납품에 경쟁 입찰을 도입해 부실급식의 논란을 돌파하려는 국방부의 꼼수에 애꿎은 접경 지역 농민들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상훈입니다.
우정사업본부가 경영 적자를 이유로 직영우체국에 대한 구조조정에 나서면서 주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우편 업무는 민간에 위탁하고 에이티엠기를 설치해 금융 서비스도 이어간다는 계획이지만 고령의 노인들이 많은 농촌 마을은 사실상 문을 닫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관공서 하나 없는 작은 농촌 마을에 오래된 우체국이 덩그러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육십 년 넘게 주민과 함께하며 우편 업무와 더불어 입출금과 공과금 납부까지 가능한 동네 유일의 금융기관입니다. 그런데 오는 십일월 일일자로 이곳 우체국이 우편 취급국으로 전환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름 그대로 우편물만 취급하고 금융 업무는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주민 대부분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아이고 말도 못하지. 나 걸음도 못 가. 이거 끌고 다니고 차도 타고 다니기 힘이 들어요. 그런데 이 우체국은 없어지면 안 돼요. 죽어도 없어지면 안 돼요.
실상 지금도 반쪽짜리에 불과합니다. 지금 시간이 낮 열두 시가 조금 넘었는데 이처럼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이곳 우체국은 오전에만 시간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육 년 전에도 경영 적자를 이유로 폐국을 추진하다 주민 반대에 부딪혀 운영 시간만 줄인 겁니다. 우체국 측은 우편은 민간에 위탁하고 금융은 자동 입출금기가 대신해 지금의 운영과 차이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보통 이제 취급기라면 우편만 취급하긴 하는데 네. 주민들이 불편해 하시니까 금융 업무를 대체할 수 있는 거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요 에이티엠기라든지.
하지만 주민들은 글도 모르고 대중교통 이용도 어려운 농촌 어르신들에겐 문을 닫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이천십오 년부터요. 저 보험, 보험적금을요. 이 저기 차도 좋지 않은 차를 골짜기 골짜기 보험 다 팔았습니다. 이거 유지시키려고.
우정사업본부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국 직영우체국의 절반가량을 줄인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특성을 감안하지 않은 일방적 몸집 줄이기로 주민 불편과 공공성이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면은 우리는 참 진짜 자다 생각해도 우리 갈 길이 없는 것 같아요.
MBC뉴스 조성식입니다.
오늘 제칠십육 주년 광복절을 맞았지만 도내에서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지역에 따라 광복절 경축식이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강원도는 당초 오늘 강원도 항일 애국선열 추모탑에서 개최하기로 한 경축식을 취소했습니다. 다만 철원에서는 오늘 노동당사 앞 광장에서 광복절 기념식과 철원 독립운동 애국선열 합동추모제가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 도민들도 집에 태극기를 게양하며 나라 사랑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광복절 연휴를 맞아 강원 동해안 주요 관광지마다 관광객들로 북적여 방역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동해안 해수욕장은 높은 파도로 수영이 전면 금지된 가운데 백사장과 해변 솔밭 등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고 강릉 커피거리와 경포 해변 등 주요 관광지 주변 도로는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전통시장도 인파가 몰리면서 먹거리 등을 구매하려는 긴 줄이 늘어서고 북적였습니다. 대부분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수칙을 신경 썼지만 일부 좁은 공간이나 야외에서 거리두기 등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 광복절 연휴가 지난 이후 코로나십구 추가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오늘 원주를 찾아 청년과 여성단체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정 후보는 이광재 국회의원 원주 사무실에서 원주 청년 소상공인협회 소속 청년 사업가들과 여성단체 회원들의 어려움을 듣고 정책을 논의했습니다. 정 후보는 원주에서 하루를 묵고 내일 새벽 원주 새벽시장에서 장보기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구 분쯤 동해시 천곡동 한섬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오십 대가 물에 빠졌다 구조됐지만 숨졌습니다. 동해안 해수욕장은 오늘 파도가 높아 수영이 금지된 가운데 한섬해수욕장은 미개장 해수욕장이어서 안전요원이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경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양양군과 고성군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완화됐습니다. 양양군은 어제 영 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삼 단계에서 이 단계로 하향했고 고성군도 십칠 일 영 시부터 이 단계 방역 수칙이 적용됩니다. 이 단계라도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유지됩니다.
속초시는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이 사 단계에 해당하지만 방역 강화 대책 마련을 조건으로 이십이일까지 삼 단계를 연장 시행하기로 했으며 주전발 확산이 계속되고 있는 정선군은 어제부터 이십칠일 자정까지 삼 단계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동해안 여든두 개 해수욕장에 올여름 누적 피서객이 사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 본부에 따르면 어제 기준 올여름 누적 피서객은 사백십육만 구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십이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고성군이 백칠십팔만 명, 삼척시 오십사만 명, 동해시 오십일만 명, 강릉시 사십팔만 명, 양양군 사십사만 명, 속초시 삼십구만 명 등입니다. 오늘 광복절과 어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을 맞아 원주 평화의 소녀상 주변에서 기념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원주 여성문학인회가 주관하는 평화의 소녀상 주변 창작 시화전과 원주 한지 테마파크에서 열리는 평화의 소녀상 닥종이 인형전이 오는 구월 십일까지 이어집니다. 시민단체들과 남성이 소녀를 향해 무릎을 꿇고 사죄하고 있는 영원한 속죄상을 제작한 평창 한국자생식물원 측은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일본의 진심 어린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강원도는 최근 경기도 소재 김밥 판매 음식점과 부산 밀면식당에서 식중독 발생 사고가 일어나자 식용란 선별 포장업체와 수집 판매업체를 상대로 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 주간 긴급 위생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식용란 선별 포장업체 마흔 곳과 수집 판매업체 예순세 곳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강원도는 깨진 달걀 등 식용에 부적합 알 등 취급 여부와 가정용 달걀 선별 포장 처리 여부 등을 집중 점검해 불법 행위가 확인될 경우 강력한 행정 처분을 내릴 방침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